네. 제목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이에요. 오늘 우리 추석 네, 우리 친구들 옷 따뜻하게 입고 왔나요? 올 때 좀 쌀쌀했죠?
따뜻하게 안
어, 따뜻하게 아니고 좀 별로 안 쌀쌀한 친구는 시원하게도 입고 왔어요. 우리 현준이도 시원하게 입고 왔네. 자, 앞에 사진 보면 이 사람은 어떤 옷 입고 있나요?
경찰.
경찰 옷 입고 있어요. 뭐 누군 것 같아요? 경찰 옷 입은 거 보니까? 경찰 아저씨. 아저씨 아니고 다른 분도 있어. 아저씨 아닌 분도 있어. 네, 여경도 있어요.
근데
자, 이번엔 무슨 옷 입고 있죠?
근데
어, 군복 입고 있어요. 누군 것 같아요? 군인인 것 같죠? 자, 마지막으로 누군지 아나요? 어떤 옷 입고 있어요? 응? 승무원, 맞아요. 승무원복 입- 입고 있어요. 이 사람이 입은 옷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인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경찰 옷 입은 사람은 경찰이 하는 일을 하겠죠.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건 어떤 모습이 되는 것이라는 말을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 말에서 우리가 읽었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나오죠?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습이 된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아까 그 사진에 본 것처럼 그리 상상해 봤을 때 그냥 말 그대로 상상해 봤을 때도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고 하면 우리를 통해서 누가 보일 것 같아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데 당연히 그리스도가 보이겠죠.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런데 자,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그런데 우리가 이십칠 절 말씀을 읽었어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받은 자는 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는데 이 설명을 하기 전에 여러분, 우리가 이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믿음이 온 후로부터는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전도사님 저번에 지나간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우리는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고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일일이 그렇게 시켜야만 선-, 몽합 선생이라고 해서 일일이 그렇게 시켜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됐어요 하면서 초등교사 아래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초등교사 역할, 방금 전도사님이 얘기했는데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감독하는 역할이에요.
저번에 너네, 너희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지 해라 하지 마라 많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약속하는 거 많이 있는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 그런 것들이 다 율법이라고 했어요. 기억나요? 네, 하나님이 약속하신 율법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율법은 이 율법 약속 자체만으로는 우리를 예수님께 가까이 가게 한다, 안, 안 한다? 죄를 드러낸다. 죄를 드러내기 때문에 이 죄를 우리가 죄를 떠올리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나가게 하는 거예요. 이 율법 자체는 우리에게 자꾸 죄를 깨닫게 해요. 약속이 있어. 예배 시간에 바른 자세로 있어야 돼. 친구들하고 얘기하면 안 돼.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돼. 이런 약속이 있으면 우리 어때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있지 않을 때, 친구들하고 떠들고 있을 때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나아가게 하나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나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어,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에 <clears throat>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떤 마음이 필요하냐면 그 초등교사를 따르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시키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하고 하지 말라고 하니까 안 하고 왜, 왜 이 시간에 예쁘게 앉아있니? 왜 바르게 선생님 얘기 듣고 있니? 안 그러면 혼나니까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하라고 하니까 하고 혼날까봐 안 하고 벌 받을까봐 안 하고 이런 종과 같은 아무 생각 없이 노예처럼 따라다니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떤 신앙 갖게 부르셨냐면요. 바로 자녀의 마음가짐을 갖는 그런 신앙으로 우리를 생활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어요. 자녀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사람이에요. 종하고는 마음가짐이 달라요. 자녀의 마음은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를 벌주고 약속한 대로 지키지 않으면 벌 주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면 상 주니까 이렇게 해야지라고 아무 생각 없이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고 그렇게 따르는 그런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옷 입으니까 누구를 닮아야 된다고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돼요. 전도사님이 어, 우리 친구들 특별히 이번에 추석 연휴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생활 습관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같이 두 가지만 얘기 나누고 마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약, 약속 중에 큰 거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거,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거. 이 가운데 우리 친구들 특별히 지금 뭐죠? 우리 무슨 연휴죠?
네, 추석 연휴죠. 오늘 다 할머니, 할아버지, 친척들 다 만나러 가나요? 네, 우리 그 가운데에서도 지켜야 할 습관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우상 조심. 네, 어떤 친구들은요, 우상 조심할 필요가 없이 엄마 아빠가 다 지켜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요, <laughs> 아, 우리 할머니. 어떤 친구들은요, 우상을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오늘 연, 이번 연휴를 보내야 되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자, 네, 우리 쉬는 날이기도 하지만 이때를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날로 또 쓰는 사람들이 있죠. 그 가운데 하나님, 저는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안에서도 제가 하나님만 주인 삼고 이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상 조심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을 가장 주인 삼으며 나아가는 또 한 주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연휴 때 어떻게, 어떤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냐면요. 공경하는 마음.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네, 우리 연휴 때는요, 공경해야 될 분들이 많이 많이 나타나요. 누구누구 나타나죠? 누구누구 만나게 되죠? 친구들 말고 누구? 친척들. 누구 또? 친척들 다 포함돼 있어요. 어른들 많이 만나죠. 그쵸? 우리가 이웃을, 응? 아, 동생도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특별히 또 어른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런 날이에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의 모습, 그리스도의 옷 입은 사람의 모습으로서 우리 겸손하게, 겸손한 모습, 특히 어른이니까 더 어떻게 해요? 공경하는 모습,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모습들을 지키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 드러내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실천하며 이 한 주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리스도로 옷 입읍시다. 네, 오늘, 어, 보면서 그리스도로 옷 입읍시다. 네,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할게요. 네, 전도사님이 마무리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십시오. 무섭게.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어, 율법에 속한 신앙, 또 은혜에 속한 신앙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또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님을 닮은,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그러한 생활 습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이 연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또 우상을 조심하고 또 주변 어른들을 공경하며 나아가는 귀한 또 그리스도의 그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귀한 시간들로 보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